국방과학연구소가 국내 최초로 충격 활성식 열전지를 개발했습니다. 충격을 받으면 스스로 작동하는 게 특징인데요. 관련 무기체계의 성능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전혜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방과학연구소가 국내 처음으로 독자 개발한 충격 활성식 열전지입니다. 이 열전지는 포탄이 발사될 때 나는 충격에 의해 작동해 외부 전원 공급이 없는 유도포탄 체계에서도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 줄어든 크기와 높은 출력량의 특성을 가져 정밀 유도포탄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GPS와 유도무기체계, 무인 항공기 등을 조종하는 데 쓰이는 관성측정장치에 전원을 공급해 유도포탄 체계의 정밀도를 높이고 사거리를 늘릴 수 있습니다.
기존의 열전지는 별도의 외부 전원에 의해서 활성화되는 방식이어서 포탄에 적용할 수 없었습니다만, 이번에 개발된 열전지는 포탄의 발사 충격에 의해서 자체적으로 작동되는 메커니즘이 적용되어 포탄 적용이 가능해졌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열전지의 성능과 안전성을 검증하기 위해 발사 시험을 수행했습니다. 시험에는 포 발사 충격을 모사하기 위해 가스건을 활용해 중력가속도의 삼만 배에 달하는 삼만 지 이상의 큰 발사 충격에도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구조적으로 안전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설계부터 시험까지 순수 국내 독자 기술로 수행해 전방위적인 원천 기술을 확보하는 쾌거를 거둔 겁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소형 고출력 열전지의 성능 향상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계획이며 앞으로 국산 무기 체계의 성능 개량과 운용 효율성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전혜주입니다.